어디 한번 넘어와 보시.
어떻게 바로 그런데.
응. 잘 가, 비보. 아, 이바 한번 더.
전태를 선
그렇게 바라보니 흥분되는걸?
나 이바를 손에서 놓을 수 없어. 이바 좋아. 섹시해. 그냥 그렇다고. 아니 이게 전에는 강화리더 넘길 때 소리가 안 났다? 근데 소리가 난다 이제?
<laughs>
오십 버렸냐고요? 오십 쉬프트가 차징, <laughs> 차징이에요, 차징. 못하겠어요. 그냥 기동성이 딸려요. 근데 세긴 센데. 근데 L키를 차징을 해서 놔야지 이렇게 슝 하고 나갈 수 있어. 일단 성격 급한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좋아 좋아. 갑시다. 어디로 갈 건지, 어디로 갈 겁니까?
가까이 오면
이건 뭐야? 최대 마나. 장갑. 장갑. 난 뭐 장갑밖에 없어? 근데 여전히 포인터는 이렇게 되어 있구나.
적의 좌표를 분석 중입니다.
바뀐 게 없네.
안 되겠다. 나는 택시 타겠어.
순간이동.
적을 발견했대. 좋됐어.
음.
저기 택시 아저씨? <laughs> 아저씨 오셨어요? <laughs>
시면의 유충이 곧 부화합니다.
<laughs> 근데 우리 조금 전까지 여기 애들이 있었는데 왜 우리 못 봤지?
탈래요?
어, 아니야. 적을 발견했대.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어, 겁나 빨리 잘 죽였네.
이걸 범벅하고.
안 돼. 두근두근. 그렇지?
어? 이,
응.
시면의 유충들이 부화합니다.
가까이 오면 자극적이야.
근데 이거 하늘, 하늘상어인가? 저거 데미지 받는데?
하늘 상어.
장판에서?
이 상어 내려야겠다. <laughs> 터지겠다.
어, 곧 터지겠는걸? 연료가 없어.
하.
어, 여기 바뀌었다. 와. 어, 근데 우리 쉬브 저쪽에 있겠지?
그쵸? 뭐 근처에 있을 거예요.
내게서 벗어날 수 없어. 가까이 오면
난 그 우리나라 가면 양각이 양각.
음.
진짜 불청객이 왔군.
불청객이 왔대.
음.
메테오 비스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대사기에서 벗어났는데?
도망갈 수 없어. 음.
전체 스쿼드 중 절반이 제거되었습니다.
응.
아씨, 저 도망갔어. 그, 그 이바가 아니다, 지금.
가볼까? 내게서 벗어날 수 없어. 음.
잠깐, 우리 슈바 어디 갔어?
어.
어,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와, 슈바 있는 줄 알고 진입했는데.
그 피부가 이동형 스킨이 좀 있어갖고 골로 갔다가 다시 되돌아가는 게 있어요.
<laughs>
어, 이 캐릭터도 줄 못지 않은,
<laughs> 어깨뽕 올라갔는데, 구름이님.
줄 못지 않은 이동기.
요, 요, 요.
야,
<laughs> 음. <laughs> 공중에서 뭐해? <laughs> <clears throat>
저, 다, 거의,
요. 요, 야, 진짜. <clears throat>
응?
대박이다. 오늘 신기한 거 많이 보네. <laughs> 아, 너무 웃기겠다.
오, 야, 오,
아니, 참.
적의 탐지기가 작동 중입니다.
너무 웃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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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요.
오, 오,
와, 와, 나 떨어져 죽을 뻔했어.
야,
그러니까
음.
음, 여기,
어, 누구 온다.
아니, 뭐, 뭐,
베푼 만큼 가져가지.
아니야, 누가 날아와, 진짜로.
어, 왔다, 왔다, 왔다. 바로 왔다.
저기에 기절해.
아, 안나 기절, 안나 기절, 안나 기절.
넌
아, 나는 예쁜 꽃돼지.
얼른 일어나. 아직 공연은 안 끝났어. 여기 지원.
아,
이것 봐라.
안녕하세요.
나는 예쁜 꽃돼지다. <laughs>
용암 군주가 곧
기껏 살려놨더니 죽고. <laughs> 우리는 또 죽고.
야, 누가 통나무를 들고 올 것인가?
<laughs>
회복이 필요해.
야, 고개 산대, 이거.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먹을 게 없어.
먹을 것도 없지만, 할 수 있는 것도 없어.
<laughs> 아, 아. <coughs>
가까이 오렴.
밑에.
어? 밑에 있다.
예, 바로 밑에 있어.
긴장감이 좀 유지해야겠어.
아, 쟤 어디 가?
치유 중이다.
베이스 캠프에서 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킹핀 혼자 남았네?
베푼 만큼 가져갈게.
어, 그건데? 안 넘어간대? 깊이? 그럼 뭐야?
아리 베이스 캠프 시야에 적이 탐지되었습니다.
와씨, 뭐야 이거?
최후의 생존자.
아 왜? 아 왜?
좀 더 오래 버틸 줄 알았는데.
아, 아 왜? 아 왜 제가 왜요? <laughs>
생각보다 잘했네.
야, 근데 이게 다 위야?
왜요? <laughs> 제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세요? 이바가 너프라니. 이럴 수 있어? 아니 이바 이제 슬슬 개사기 캐릭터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바가 너프라니. 이바가 너프라니.
노프라니, 노프라니.
<laughs> 너프라니. 좋아. 허드슨 얼마만큼 너프됐는지 한번 보자. 자네 토끼를 믿나? <laughs> 허리를 <laughs> 허리를 믿냐 말이다.
아리조는 아이스.
<laughs>
달이시여, 저희를 인도해 주세요.
인도는 사람이 다니는 곳. 쏘리.
어,
<laughs>
어. 오, 오른쪽, 오른쪽. 바로 오른쪽 할게요.
꾸준히 실력을 키워야지.
응.
힘이 되었어.
네가 완도다.
최고야.
뭐지? 음.
이륙한다.
엄청 돈?
거기 폭신해. 앉아봐.
어이씨, 안 붙이네, 씨. <gasps> 서고 중간에 끊어버렸네, 길을.
어, 그렇네. 이게 없네? 포탈이 없네? 아, 포탈 저 건너편에 있구나, 바로.
응. 아이씨.
좀 독특하다.
어? 흡혈이 있어. 이거 깔까?
잠깐만요.
저거 까줘. 기둥. 기둥 때려줘.
그거 할 필요 없어요.
응?
왜 훔쳐왔잖아.
왜? 어?
훔쳐왔잖아요.
그, 그래?
<laughs> 훔쳐.
<laughs> 신발.
이력이 있어요?
장갑. <laughs> 어? 이게 장, 이거 뭐야? 장갑 옆에 뭐지? 무기, 무기? 아, 장갑이 두 짝인가?
네, 장갑 두 개예요. 없는데?
응?
조심.
시민의 유충들이 부화합니다.
그 밑에 있네, 다섯 시.
저 밑에 또 있네. 혼자 왔니? 응? 유한유지. 에너지 보정.
요후. 아, 유령거리. <laughs> 유령거리 엄청나네. <laughs>
이쪽으로 이동 중이다. 이쪽으로 이동 중이다.
음.
어? 그렇죠.
음.
메테오 비스트가 다가오고
있어, 있어.
적을 발견했다.
있습니다.
음.
아빠한테 오려무나.
야, 아빠한테 와라, 야.
저희를 구원하소서!
어,
야, 우리를 좀 구원해주라.
어디 한번 넘어와 보시.
오케이, 오케이. 바로 편.
응.
하나 더.
잡았어.
잘 가, 비보.
누구지?
이거, 이거, 이거.
회복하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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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어요.
응. 우리 가자. 가자.
아, 가자, 가자, 이제.
응, 우리 도망갑시다.
메테오 비스트가 출현했습니다.
아, 밑에 있다.
상처를 치료하고 있어요.
아빠한테 오려무나. 화끈하게 가보자.
어, 끊어졌어.
잡았어. 다음은 누구지?
다음엔 누구냐고? 너야. 다음은 너.
곧 괜찮아지실 거예요.
왔다.
오,
거기 앉아보아. 희망에
달빛이여, 저희를
와, 저 또 허드슨 또 팔다리 부러진 것 같고.
애쓰지 마.
나이스.
창조선
창조번개 왔다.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적
오케이.
나이스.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팔다리 잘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가도 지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위에, 바로 위에.
음.
응.
미약한 기운을 가진 적이에요.
갈수.
여기, 여기, 여기.
한숨 자도
좋아. 어, 가는데? 구름이?
이륙한다.
적이다. 약한
지기가 작동 중입니다.
됐다. 어?
갈수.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나 숫자가 오십육으로 바뀌었어.
접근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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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아, 살려줘. <laughs>
이십 초.
음. <clears throat>
우리 또 이렇게 부활하는 거예요?
어, 아닌가 봐. 어, 쟤 누구야?
사라져라.
지, 오,
오,
용암 군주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난 이게 너무 무서워.
기술이야.
이거 뭐야?
무적이나 다름없군.
와, 씨, 죽을 뻔. 어, 누구 왔어?
거기까지 마세요.
방향 가고 좋아.
괜찮아, 도망가.
아군이 오는 중.
난 죽었어.
당신의 빛을 소멸시키겠습니다.
저쪽.
편히 쉬세요.
난 뚱땡이도 되지 못했어. 바로 죽었어.
받아들이세요.
<clears throat>
가자.
어,
타는 듯한 고통이군.
어, 야, 이씨. 미친놈 진짜.
놈들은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회복이 필요해.
아니, 근데 궁극기가 어떻게 쓰지, 이거? 잘 안 되는데?
내 그림자를 보낸다.
옛날 궁극기가 가까이 있어야만 쓸 건가? 개인 없애나?
예.
아니, 아까부터 계속 누르는데 안 써져.
사라져라.
음.
뭐 최악은 아니네.